자, 안녕하세요. 토모큐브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께 주식꽃길 걷게 해드릴 황금타점입니다. 오늘이죠. 십일월 칠일 우리 한번 토모큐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해볼게요. 토모큐브가 오늘 상장을 하고 나서요, 지금 공모가가 만 육천 원인데 공모가를 한 번도 터치하지 못하고 지금 내려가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 점심 이후에 갑자기 급락이 나오면서 만 오백 원까지 이렇게 내려갔었죠. 제가 이번 시간에는 이 지금 내려가는 의도가 뭔지, 이 토모큐브 도대체 공모가 만 육천 원이 산정이 됐는데 왜 이렇게 떨어지는 건지, 첫날부터 지금 이렇게 급락이 나오는 이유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세요. 자, 일단 진짜 너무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종목을 사실 제가 예전에 공모하기 전에 딱 봤다가 느낀 게 매출은 많이 안 나오는데 시총은 높았어요. 그런데 일단 기관들의 이제 여기 지금 우리가 공모가 밴드 조사를 수요 조사를 하잖아요. 근데 밴드 상단을 초과한 가격으로 공모가가 책정이 됐더라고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지금 우리가 이날의 주주 구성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우리가 지금 풀린 물량들이 어떻게 풀린지를 안, 안다면 지금 왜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겠죠. 자, 보세요. 공모가 만 육천 원인데 물론 좋아요. 근데 전체 발행량의 삼십이 퍼센트가 풀렸어요. 근데 그 중에서 중요한 거는요, 이 기존 주주의 물량들이 오늘 풀린 물량의 절반 정도가 풀렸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이백만 주가 풀렸기 때문에 이 물량들이 가장 지금 매도의 원인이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또 궁금할 거예요. 아니, 그럼 도대체 기존 주주 얼마에 투자를 했길래 이렇게 던져대는 거냐 하고요. 공모가 만 육천 원인데 하고요. 그런데 일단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토모큐브는요, 이천십육 년부터 마지막 이천이십일 년까지 유상증자가 진행이 됐어요. 제삼자 배정 방식으로 이제 투자자를 찾아서 이 사람들한테 이제 주주의 이제 주주로서 이제 투자를 받았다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취득 단가가 다 달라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만 오천 원, 그리고 이천이십 년 여기는 여러분들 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여기는 여러분들 사천 원이에요. 그리고 마-, 처음에 진행됐던 거는 좀 소액이긴 한데 이거는 지금 천육백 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자, 그러면 메인으로 진행됐던 거는 이 바로 이 세 기간이에요. 바로 이천이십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렇게 돼 있겠죠. 자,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 여기서 사천 원에 샀고, 얘는 여기서 만 원에 샀고, 얘는 여기서 만 오천 원에 샀어요. 그럼 얘는 지금 손해를 보고 있죠. 얘는 지금 본절까지 왔어요. 자, 그러면 결국 남은 애들이 얘들이죠. 얘들 사천 원.
그런데 얘들이 이때 가져갔던 지금 물량들은요, 대략적으로 이제 우리가 보호예수 걸린 거 빼고서 대략적으로 한 백사십만 주 정도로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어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우리가 결국 이전에 공모했던 그리고 유상증자 했던 그때를 다시 한번 역산해서 보면요, 대략적으로 한 백사십만 주를 얘들이 이렇게 투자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중요한 거는 이 백사십만 주가 소화가 되고 나서부터 반등 시작이 될 거라는 거겠죠. 무슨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결국 이것 때문에 떨어졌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한테 뭐 지금 이거 가지고 홀로토모그래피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여러분한테 제가 설명드리지 않는 이유는 하나예요. 어차피 그거 백날 지금 말해봐야 지금 주가 떨어지는데 그거 중요하겠어요, 여러분들? 결국 지금 얘들이 차익 실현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길게 가져가면 안 되는 이유가 또 뭐냐면, 자, 보세요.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 그리고 삼 개월짜리 보호예수 물량, 투자조합 얘들은요 무조건 던져요. 얘들 무조건 보호예수 물량 풀리잖아요. 자기보다 조금이라도 이득이다 치면요 바로 그냥 던진단 말이죠. 그게 한 달짜리, 세 달짜리 이백오십만 주, 백칠십만 주, 이게 도대체 뭐예요? 이렇게 풀리고 나서 풀리는 물량은 더 이상은 많지는 않죠. 기타 주주에도 이제 백만 주 정도 되는 게 일 년 뒤에 풀리고, 그리고 삼 년짜리 다 묶여 있어요. 그게 총 발행량이 이십오 퍼센트. 대표랑 그리고 핵심 주주 물량들 묶여 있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께서는 이 물량들이 풀리는 것까지는 최대한 보셔야 된다는 거겠죠. 결국 지금 당장 투자하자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이거 투자하셨다가 지금 물리셨다가 기다려봐야 이거 또 풀리면 또 답도 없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더 떨어질 확률도 높다라는 거예요. 냉정하게 말했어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께서 지금 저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단순히 공모가 만 육천 원 생각하고 지금 들어가시면요, 분명히 물릴 수밖에 없는 지금 흐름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지금 수급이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요, 오늘 장 마감하고 나면 기관에서 많이 던졌을 거고, 그거를 공교롭게 외인도 약간 던졌을 거고, 개인들이 그거 다 가져갔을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결국 오늘 매도의 주체는 사모펀드, 기타 법인, 기타 금융이에요. 제가 체크했던 여기가 바로 기존 주주예요. 자, 그리고 지금 보셔야 되는 거는 결국 금투 쪽이랑 투신 쪽 돈을 던졌겠지만 여기는요 공모 투자자예요. 한마디로 더 이상 얘들의 물량은 나오기가 어렵고, 결국 이 V자 체크했던 이 친구들의 물량들이 다 소화가 돼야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웬만하면 여러분들 이 근처에서 사신 분들은 손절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여기서 사셨던 분들은 손절은 이미 늦었어요. 여러분들 많이 들어가셨다면 이제는 우리가 저점에서 추가 매수 타이밍 기다려야 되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저점이 어딘지 궁금하시죠? 제가 그래서 여러분한테 제가 모든 수급들 보고 지표들 보고 여러분들 타점 보내드릴 거예요. 저랑 같이 투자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일공삼 구오삼삼으로 여기다가 토모큐브 아니면 토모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한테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다시 한번 우리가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시점에 여러분들께서 들어가신다면 분명 우리가 손해를 덜 보고 빠져나올 수가 있다. 우리가 운이 좋으면 또 익절로 마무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현실적인 고점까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지금 여러분들 상장한 날 이때 물리신 분들, 답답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다시 한번 우리가 저점만 잘 잡으면 순간적인 기술적 반등과 함께 여러분들 분명히 매도 찬스가 올 거다라는 거예요. 무조건적으로 매도는 나오지 않아요. 더 이상 매도가 나오는 거는 사천 원짜리 주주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미 만 원짜리, 만 오천 원 얘들 지금 던져봐야 아무런 지금 효용이 없어요. 하지만 얘들만 지금 남아있고 얘들 백삼십만 주 소화가 돼야지 본격적인 상승이 나온다. 이것들 여러분들 아신다면 조만간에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한두 번의 기회를 주되 여러분들 이때 반드시 나오셔야 된다. 안 그러면 한 달짜리 보호예수 물량 또 풀리면 여러분들 그때는 진짜 답도 없이 또 올라갈 수가 있어요. 비슷한 테마로 가지는 이 종목이 뭐가 있죠? 바로 아임테크놀로지예요. 자, 이 종목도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흘러가고 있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얘도 분명히 떨어지지만 않았어요. 떨어지고 나서 한 번은 기회를 줬어요. 두 배는 올랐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 늦지는 않았대. 여러분들 여기서 좀 근방에서 매수했던 분들은 과감하게 손절하셔도 좋은 선택이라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악담하는 것처럼 보여도요, 결국적으로 이렇게 흘러갈 거기 때문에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 우리나라 상장주 특징이 뭐냐면요, 지금 기관들이 다 미리미리 들어가서요, 상장날에 최대한 다 던지고 나가요. 그게 지금 우리나라 현실이에요. 공모주가 그래서 위험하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저점만 잘 잡으면 변동성을 이용해서 또다시 재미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다시 한번 기회가 올 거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제가 어차피 다시 한번 여러분들 실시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다시 한번 매수하셔서 최대한 단가 낮추신 다음에 다시 위로 올릴 때 여러분들 정리하셔도 되겠죠. 아셨죠? 일단 여러분 답답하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요 연락주세요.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으로 여기다가 토모 남겨주세요. 아셨죠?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